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코치라는 곳에 왔고, 옛날에 육백 년 전에 중국의 광동성에서 시행했던 그 고기잡이, 그 중국식 어망을 아직까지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코치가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항구. 지금 릭샤 타고 가고 있었는데 릭샤 기름 넣으러 왔네요. 인도 주유소는 또 처음 와보네. 백 루피네, 일 리터가.
YouTube channel.
야야.
अच्छा।
거의 뭐 도착한 것 같고 느낌이. 야?
Next door private beach. You want to go?
Beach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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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fine.
Half an hour ride.
Ride. Free? 아, 오케이, 오케이.
Party.
아, 저겁니다. 발견했어요, 드디어. 들어갈 수 있나? Hello. Can I come here? Thank you. Can I watch here?
Yes, yes, yeah.
Thank you, thank you.
You come here from Korea.
Korea. Yeah, yeah.
You only came, not a friend?
Yeah, yeah, only, only alone.
Yes, half an hour after, uh, people's coming here.
Ah, people's coming here.
Waiting here. Yeah, I mean waiting here.
인도에서 제일 오래됐다는 코치항인데, 여기가 코치항이 기원전 삼 세기 그때부터 향신료 무역의 중계지였다고 하더라고요. 중국 상인들, 아라비아 상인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왕래를 하니까 막 이런 기술도 전파되고 했다네요. 이게 벌써 육백 년이 넘은 거잖아요. 그러면 인도 국기가 있네. 이거를 쭉 내려가지고 물고기를 한 번만에 샥 올리는, 확실히 딱 봐도 육백 년 전에 쓰던 기술 같죠, 느낌이. 진짜 나무, 이 나무로 다 돼 있어. 무슨 철, 철판떼기는 하나도 없어. 이 큰 돌들과 이 나무. 아, 이제 일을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. Hello. 반대편에, 와, 저기, 저기 작동하고 있네. 저 반대편에서.
Go and stand there.
I can stand there? Oh, thank you. 여기서 봐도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그물을, 와, 인간의 지혜. 와, 이게 근데 이런 방식을 아직까지 고수하고 있다는 게 확실히 좀 신기하네요. 뭔가 낭만 있어, 낭만. 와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, 돌을 다 올려가지고 그물은 지금 내려갔거든요, 이제. 근데 여기서 뭐 기도를 하시는데 저분은. 아, 나도 지금 기도 같이 하겠습니다. 저분들 기도하시니까 저도 같이. 이게 그 물고기 잘 잡히라고 그 기도하는 것 같거든요. 물고기 오늘 잘 잡히길 바랍니다. 어, 까마귀다. 꽉! 뭐 먹고 있노 얘? 나뭇잎이가 뭔데 그거? 아니 날라가지 마. 아, 니 구경 좀 할라 했더만은. 아이씨 이제 그물 들고 온다. 뭐 하는 거지 저거? 저걸로 이제 물고기를 건지는 건가? 내리는가 보네. 그러니까 이 돌을 내리면 저게 저렇게 올라오니까. 아, 물고기가 없다. 다시 올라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도르래가 다시 올라간다. 물고기가 안 잡혔기 때문에 도르래를 다시 올립니다.
ഇവനെ ശ്രദ്ധിച്ചോളാം, ഇവനോട് ഞാൻ പറഞ്ഞിട്ടുണ്ട്.
아까는 안 잡혔거든요. 이번에는 잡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고기 별로 안 잡혔어 아까처럼. 오늘은 좀 날이 아닌가? 일요일이라서 물고기들 다 집에서 자나? 옛날에 이런 기계 없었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? 저 무거운 돌을 사람의 힘으로 다 잡아 당겨가지고 이렇게 슬슬 졸리기 시작. 낚시 체질이 아닌가? 내가 직접 낚시를 하면 재밌을 수도. 이거 뭐지? 웬 돌을 들고 오셨나? 와, 뭐야? 아, 즉 물고기들 오라고 저렇게 돌을 던지는 건가? 이번엔 물이 물고기 안 잡혔으면 갈란다. 땡, 땡볕이라서 지금 이번에도 많이 안 잡혔어 물고기가. 딱 저 한 마리 잡혔다. 사냥당했나? 그래서 갑자기 아가 죽어있어. 인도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투갈, 네덜란드, 영국 식민지를 겨, 거치면서 케랄라주 여기가 인도에서도 기독교 비율이 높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Hi. Church. Yeah. Church here? Okay, I will come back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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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, I'll come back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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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 사람 뭔가 소개를 해주시는 분 같긴 한데 잠시만, 근데 교회가 저기였어.
와, 이게 인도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. 시계는 멈춰있는 것 같아. 저 시계 맞는 시계야 지금? 시간은 맞지 않네. 내부는 어둡게 돼 있습니다. 신발을 벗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뭐 기독교 이런 건 아니니까 안에 잠깐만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제가 교회를 잘 모르는, 군대 있을 때 교회 잠깐 갔다 오긴 했는데 불이 이제 켜졌어요. 아까 진짜 어두웠거든요. 인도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 잘 보고 갑니다. 마지막 가기 전에 인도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 옆에도 한번 볼까요? 옛날 건물같이 생겼죠. 천오백 년대에 지어진 건물이니까. 이, 이 뭐라 적어놨는데 영어로 적어놓은 건가? 줄 쳐놨어. 코치항에 오실 분들은 코치항에서 그 중국식 어망을 보시고 한 오 분만 걸으면 돼요. 오 분만 걸으면 이렇게 인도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가 있거든요. 이거 구경하러 오시면 됩니다. 저는 교회를 잘 몰라서 앉아가지고 막 기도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왔지만 기독교 믿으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은 것 같네요. 뭐? 이 새끼들 도망가로 자꾸. 살짝 살짝. 아이, 다 도망갔어 쟤들. 중국식 어망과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를 보고 왔습니다. 아무래도 코치항 여기가 여러 나라의 식민지도 받고 옛날 막 기원 전부터 여기가 상인들의 거점지기도 중계지기도 했기 때문에 여러 문화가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끝!